안녕하세요. 날씨온 송예림입니다. 8월 10일 일요일부터 8월 17일 일요일까지의 날씨입니다. 북상하는 제11호 태풍 할롱의 영향으로 10일에 강원도 영동과 경상남북도에 비가 오겠고요. 강원도 영동은 11일 오전까지 이어지겠습니다. 그 후 기압골의 영향을 받아 12일에 제주도에서 비가 시작돼 13일에는 전국에 비가 내리겠고요. 14일과 15일은 충청 이남지방, 16일에는 서울, 경기, 강원도에서 비가 내리겠습니다. 서울과 수도권 지역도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13일과 16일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기온은 30도 내외로 평년과 비슷하겠습니다. 11예보였습니다.